저기요, 세수를 집에서 하고 오셔야죠.
아, 아 잠깐만, 거기 아프리카 언급, 아 아프리카 돼지 열병, 아 미안해.
여러분! 다른 얘기하지 말고 이제 오프닝 해야 되니까요.
아이씨.
투샘은 힘 합치면은 못하는 게 없다. 그런 게 없어요.
아 잠깐만 잠깐만.
예, 예. 네, 왜?
구성한 봤네. 구성한 드디어 봤네. 와, 너 진짜 맨 그대로 외웠네.
예.
샘샘 여행사 투샘 티비에서
보여주려고 그랬어요. 그렇죠, 여러분. 경기 관광공사랑 같이 하는 거예요. 언급해야 돼요.
아, 그 계약 조건 그렇게 돼 있어?
뭐 그렇게 돼 있겠죠, 예. <laughs> 우리 그렇죠.
경기도 여주.
세종 인문 도시 명품 여주에 왔습니다. 예, 예, 예. 인문 도시.
저희 앞에 써 있어. 오늘 시청하는 친구들은 그 사연 가지고 있나요?
네. 와우. 누가 가장 빠를까? 누가 가장 빠를까? 역시, 역시 일
야.
어, 진짜 올려졌어.
등, 이 등, 삼 등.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
약간 옷 입고 약간 외국인이, 약간 외국인, 어, 외국인, 외국인인가요?
You first.
네.
Can, can you give us a, uh, can you introduce yourself?
예, 말을 좀 똑바로 하십시오.
Yeah.
예, 예, 이게 뭐예요?
미안해, 나도 나도 영어 안 한 지 오래됐어.
<laughs>
I am eleven years old.
아, eleven years old.
eleven years old. Look, look at where you're from.
I- Italy?
Italy.
아, buenas noches.
응?
Grazie.
저는 이름이 캘럼이고요. 엄마가 한국 사람인데 아빠는 영국 사람이에요.
어,
김희서이고 그냥 평범한 한국인이에요.
저랑 똑같네요. 반가워요. 어, 예. 한국인끼리. 형, 우리 그 몸 풀기 위해서 개인기 한번 해봐요. 개인기. You know 개인기?
No.
형 설명.
Uh, uh, like things you're good at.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Yeah, things you're good at.
If you're good at singing or dancing.
Rapping, dancing.
Come on.
Oh.
비트박스 좀 하긴 하는데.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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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Oh. 어. Yo, check it. 어, yo, 어. 지금 투샘 여행사 여주 왔어. 이 친구들 놀고 싶어. 어, 어, 어.
와!
태, 태권도.
태권도 오케이.
아, 태권도. 어, 바로 태권도.
오!
호호호호호.
야, 너는 그냥 진짜 대단하시다.
아, 와.
밖에서 좀 실컷 놀고 좀 재밌는 데 가고 싶은 거죠? 재밌는 데 하나 준비돼 있으니까 우리 한번 출발할까요?
네. 가자! 출발! 얘들아, 나를 따라와!
세
출발! 출발! 놀이터 가면은 친구들 별로 없다면서요? 다 학원 다니고 막 그러니까.
다 학원 가고 없어요.
아, 너무, 너무 슬픈데?
What time does 학원 finish?
Nine.
와, 슬프다.
학원 몇 개 다닌다고?
하나, 셋, 넷, 다섯 개요.
오늘 시험 없어요.
That's good.
학원도 없고 공부도 없고.
공부도 없어.
Nice.
그냥
Annie, are you walking?
Are you okay, Annie?
You been hit by Annie, are you walking? Annie back there, okay, Annie. 김치 파스타,
은아목장 왔습니다. Who wanted a big place to run around?
Look up!
<laughs>
Easy.
난 어차피 매일 하는 일이야. 애들이랑 노는 거야.
다 먹었다.
Oh, look, it's a horse. 오빠.
You're gonna scare the horse.
반갑습니다. 저는 투샘 여행사 그 사장님이에요.
아, 사장님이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전 바, 바지 사장입니다.
아, 그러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애들 안녕.
아니, 아니. Like it.
Ah, it's just all grass.
말한테 먹이 주는 거 처음이에요?
네.
오, 오.
아, 그래요?
아, 귀여워.
되게 귀엽네.
아, 귀엽다.
애들아, 우리 숙제 있어.
숙제 안 한다고 했잖아. 오!
퀴즈야, 퀴즈.
스트레스 받는.
염소들이 이름 없대. 그래서 우리가 이름 한번 만들어주자.
나는 박염소.
박염소, 와.
이염소.
이염소. What, what name should we give the um, the David?
David?
Give it Dave.
아염소? 예.
이동해서 젖 짜는 거 하러 갈 거예요.
애들아, 여기 앞으로 와서 어떻게 짜는지 한번 봅시다.
예, 제대로.
이렇게 하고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해서 하나.
뭐 하는 거야?
나 잘 안 나오는데요?
아, 아, 아. 야.
응, 어, 나왔다. 한 방울.
야.
나왔.
오.
잘하네.
우와.
오, 루카 잘하는데, 오, 쫙쫙 나오네.
오. 와우.
오. 오. 오.
맛있다.
아, 먹어보고 싶은데? 이 형 때문에.
진짜 맛있어. 너무 많다. 욕심쟁이.
아. 너무 맛있네.
그러니까 얘기했잖아.
오, 맛 괜찮다, 야.
야.
어.
바로 짜서 먹는 건 오히려 더 몸에 좋대요. 근데 이게 밥을 이동하면
음, 맛있지? 진짜 한번 먹어봐.
Amazing.
어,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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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Amazing.
어, 대박. 와, 신기하다.
야.
예, 금자야, 잘 먹었다.
금자야, 금자야, 잘 먹고 갑니다.
은하 우유.
Amazing.
Amazing.
지금 모짜렐라 치즈 만들기 할 거예요. 모짜렐라 치즈 만들기 한 다음에 피자 만들기에서 먹을 거예요.
어우, 좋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예. 선생님, 이거 조금 맛보기.
어, 맛보기 할 거예요.
아, 지금 말고요.
아, 나 진짜.
고객님 먼저예요.
자, 그 다음.
음.
와, 맛있다 진짜. 바꾸면 되겠다.
아주 잘하고 있네.
<laughs> 뭐야? 치즈 먹기 위해서. 응?
와, 제대로다, 제대로다잉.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만들었지?
그치? 어우, 잘하네.
손으로.
이탈리아 사람이니까 역시. It's pretty good, man. 그렇죠, Salt Bae. 아, 그렇지.
오,
오.
진짜 큰 거 하나 만들었네.
이제 피자 만들기 하도록 할게요.
네. 학원에서 이런 걸 배우진 않잖아. 안 그러면 이거 배우려면 또 피자 학원 또 다녀야 돼. 그렇게 되면 열두 시 와, 집에. <laughs>
No! 피자 학원. 오!
아,
빨리 먹고 싶어?
네.
<laughs>
난 먹을 생각밖에 없어요.
이거 되게 고통스럽네. 먹고 싶은데.
어우, 좋아. Good job.
고기 안 드세요?
베이컨을 싫어해요.
어, 베이컨 싫어한다고? 베이컨 여기 굉장히 많습니다. 베이컨 조금 더, 조금 더, 어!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유, 고객님이라 이런 말하기 좀 그렇지만 굉장히 다.
아, 빨리 먹고 싶다. You made your first pizza, high five. Let's get it!
고! 자,
내가 내가.
이렇게 뜯으면 어?
Try.
그러니까 이거 봐봐.
어, 내가.
일단 자, 하나씩 다 먹어야지. 음, 굉장히 건강한 맛이네요, 이거. 아, 이거 굉장히 건강한 맛이네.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음, 음.
음, so good.
고객 여러분, 오늘 우리 여기 목장 와서 뛰어다니고 동물도 봤고 만져보고 치즈도 만들어봤고 피자도 만들어봤고.
동물이랑 하는 게 제일 재밌었어. 젖소?
Seeing the animals and milking the cows.
I'm milking the cow.
And making the pizza.
그럼 학교 가는 게 좋아요? 목장 가는 게 좋아요?
목장이요.
아, 바로 바로 나오네요.
여러분한테 부탁하는 거 하나 있어요. 점수 매줘야 되는데요. 이 별로 얼굴에다가 붙이면 돼요. 드렸어요.
사 점 오 점이요.
사 점 오 점?
다 좋았는데 영 점 오 점이 똥냄새 났어요.
똥냄새 나서
그거는 우리가 할 수 없는 그거.
아, 죄송합니다. 예.
아, 죄송합니다. 아, 예. 사과드리겠습니다.
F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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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ve. Wow.
오.
Me too.
Wow.
오.
야, 점수가 거의 만점 나왔어요, 오늘.
어떤 부분에서 그렇게 만족스러웠어요?
재밌었어요.
네.
알겠습니다. 자, 루카, why did you give us five stars?
네, 루카.
It was fun.
Thank you.
네.
아, 감사합니다. 젊은 고객님들하고 즐거운 시간 보냈습니다.
네.
다음에도 어디 갈지 지켜보세요.
오케이.
그리고 언제나 신청하고 싶으면 연락해 주세요.
네. 네, 그리고 여러분, 아시다시피 구독과 좋아요 필수!
샘샘 여행사 앞으로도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많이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Bye.
어.